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즈니플러스를 통해 몰아보기 좋은 드라마 5편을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첫 번째 작품은 돕식 약물의 늪입니다. 국내 기준 2022년 공개된 작품으로 실제 미국에서 문제가 되었던 마약성 진통제 옥시콘틴을 소재로 한 드라마입니다. 총 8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의 작품입니다. 돈과 욕망에 눈이 멀어 자신들의 결점은 감추고 판매에만 열을 올리는 제약회사와 그런 제약회사에 속아서 혹은 그런 제약회사를 방패삼아 옥시콘틴을 판 영업사원과 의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들로 인해 옥시콘틴을 접하게 되며 중독되어 버린 환자들의 모습이 잘 더해지는 드라마입니다. 중독, 특히 약물과 관련된 중독이 얼마나 무서운지와 다양한 규제와 치료를 위한 시스템의 필요성을 잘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새로운 문제를 기존의 해법으로 해결하려고 하거나 중독의 문제를 단순한 개인의 의지로만 치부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합법적인 로비가 있는 국가의 맹점도 잘 그려지는 드라마입니다. 약물 중독을 다룬 만큼 비교적 분위기가 무겁지만 사건과 상황을 원인부터 결말까지 수사적인 느낌으로도 드라마적인 느낌으로도 잘 풀어내는 작품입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두 번째 작품은 비질란테입니다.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로 국내 기준 2023년 공개된 작품입니다. 총 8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법이 처벌하지 못하는 범죄자를 사적 처벌하는 다크히어로 비질란테의 명과 암을 동시에 다루는 작품입니다. 비질란테의 등장으로 인해 범죄자들이 위축되기도 하고 사회 정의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기도 하지만 모방범으로 인한 무차별적인 범죄가 벌어지기도 하며 다양한 사회적인 이슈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러한 비질란테의 행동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선과 각자가 생각하는 사회 정의가 엮이면서 흥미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는 작품입니다. 다크 히어로라는 컨셉답게 뛰어난 액션성과 범죄 장르의 매력을 고루 잘 갖춘 드라마로 가볍게도 무겁게도 즐기기 좋은 작품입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세 번째 작품은 킬러들의 쇼핑몰입니다. 2024년 8부작으로 공개된 드라마로 소설 살인자의 쇼핑몰을 원작으로 하는 작품입니다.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입니다. 정지안은 어린 시절 자신을 아껴주던 할머니와 부모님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삼촌인 정진만으로부터 다양한 전투기술과 생존기술을 배우며 자라나게 됩니다. 그런 정지안은 유일한 가족인 정진만까지 잃게 되고 갑작스럽게 킬러들에게 공격당하며 목숨을 위협받게 됩니다. 스토리적으로도 캐릭터적으로도 개성적인 매력과 익숙함을 적당히 잘 섞어서 새롭게도 편하게도 볼 수 있는 액션 장르의 드라마로 특히 생존과 욕망이라는 두 가지 단어의 느낌이 잘 전달됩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네 번째 작품은 또 오해영입니다.
국내 기준 2016년 방송된 드라마로 동명이인을 소재로 한 로맨스 장르의 드라마입니다. 분량은 18부작, 등급은 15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오해영에게 제대로 차인 박도경은 친구 이진상의 제안대로 오해영의 결혼을 망치기로 합니다. 문제는 그 오해영이 박도경을 찬 오해영이 아니라 동명이인의 다른 오해영이었고 느닷없이 결혼이 망가져버린 오해영은 슬픔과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던 오해영은 우연하게 박도경을 만나게 되고 박도경에게 서서히 끌리게 됩니다. 박도경 역시 오해영에게 끌리지만 자신이 그녀의 결혼을 박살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을 다잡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익숙한 로맨스의 패턴이지만 오해영이라는 캐릭터의 매력이 확실한 드라마입니다. 거기에 오해영을 연기하는 서현진 배우의 연기력이 너무나도 좋아서 자연스럽게 오해영이라는 인물의 상황과 감정에 몰입하게 되는 드라마입니다. 이 시기에 서현진이라는 배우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작품이며 동시에 로맨스라는 장르의 매력을 잘 살린 작품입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스카이캐슬입니다. 국내 기준 2018년 방송을 시작한 작품으로 총 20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15세 이상 관람가의 작품입니다. 대한민국 상위 0.1%가 모여 사는 주택단지에 사는 인물들의 욕망과 결핍이 보여지며 그로 인한 대립과 마찰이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효과적으로 대물림하기 위해, 자신과 다른 삶을 살게 해주기 위해, 자신이 남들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 교육이라는 것에 열을 내는 부모의 모습이 인상적으로 그려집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모들로 인해 성공과 명문대 입학이라는 절대적인 목표에만 내몰리며 관계, 감정, 생각보다는 승리와 자기중심적인 사고에 매몰되는 아이들의 모습이 덧붙여집니다. 거기에 이러한 관계와 목표를 이용해 부와 욕망을 채우는 사람까지 더해지며 다양한 갈등이 등장하는 드라마입니다. 이러한 갈등과 대립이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을 통해 몰입감 있게 전달되면서 상황과 인물에 푹 빠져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